그리고 미용에 이제 근대 미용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미용에서 아트란 단어의 시작과 마셀 웨이브가 미용사와 이용사를 구별하기 위한 기술 중 하나로서 분류시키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또 천천히 읽어보시고 파트 6 헤어펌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룰게요. 그래도 한 번씩은 다 읽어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현대미용. 2000년부터 현재까지 다원화된 현대사회는 디지털 노마드 시대로 사회 변동이 전 세계에 걸쳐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노마드 시대라는 거는 유목민의 라틴어로서 이제 디지털 기기를 들고 다니면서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우리가 디지털 기기 휴대폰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서 시공간의 제약 없이 인터넷에 접속을 해서 이제 자유롭게 살고 있잖아요. 그런 시대가 전 세계에 걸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머리 형태 또한 컨셉을 가진 실용적이고 기능적이며 생활적으로 다양화된 개성화가 주를 이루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미용의 한국의 역사와 이제 외국의 역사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이렇게 지금 한 번씩 듣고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또 천천히 읽어보고 어려운 말이라던가 그런 건 또 찾아가 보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합격하길 바랄게요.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